자, 감사합니다. 자, 하나님의 예배와 하나님의 일은 날씨에 관계없이 사람의 조건에 관계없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믿고 빌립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자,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자, 우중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과 정성을 보시고 오늘 각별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여러분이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을 배경으로 해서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꼬부랑 할머니가 쓰임받는 이유. 제목이 재밌죠? 꼬부랑 할머니도 쓰임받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목이 꼬부랑 할머니가 쓰임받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여러 번 얘기했듯이 제가 교통사고를 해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고 있는데 말이야, 몸을 아파 죽겠는데 재미난 일이 하나 있더라고요. 보니까 말이야, 밤중에 이 꼬부랑 할머니가 말이죠, 병원에 나타나서 청소를 하는데 아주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말이죠, 저렇게 꼬부랑 할머니 나이도 말이야 70이 넘은 것 같아요. 허리도 진짜 한 90도로 굽었어요. 그분이 말이죠, 하여튼 이 청소를 한다라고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아니 이거 병원도 말이죠, 어떻게 사람이 없어서 저런 분을 쓰시나 말이지. 아무리 말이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건 좀 그렇다, 저런 분을 어떻게 채용할 수가 있을까? 그런 분들 만약에 면접에다 이렇게 보면 바로 그 자리에서 탈락이죠. 그런데 이 꼬부랑 할머니가 거기서 말이야 청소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렇게 나이가 든 분인데 어떻게 병원에서 말이야 저분들을 이렇게 쓰시나 말이야, 다 돈 주고 쓰는 건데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한참 있다 보니까 말이야 그 일을 알겠더라고요. 이 꼬부랑 할머니가 일을 하는데 쉼없이 부지런히 일하더라고요. 거기 멀쩡한 사람도 같이 일을 하죠. 근데 그런 사람들보다도 가만 보니까 말이죠, 쉼없이 정말 열심히 부지런하게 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여러 번 보고 나서, 아하, 이 병원에서 이 꼬부랑 할머니를 쓰신 이유가 있구나 말이지. 젊은 사람 그보다 젊거란 말이죠, 멀쩡한 사람도 그렇게 열심히 안 해요. 꼬부랑 할머니는요, 자기가 몸이 불편하니까 솔직한 얘기를 언제 잘리는지 모르니까 그러니까 더 열심히 일하더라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조건이 나쁘고 그러면은요, 세상은 안 써줄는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더욱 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못 쓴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그럴수록 세상 조건이 우리가 불리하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께 열심히 붙어 있어서 하나님께 더욱 충성되이 부지런히 일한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영원 주권에 우리를 쓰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글쎄 꼬부랑 할머니를 쓰신다니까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가보니까 이 서울역에 말이죠, 온 분들을 보면 다 인생 후반전을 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말이죠, 지금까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지금까지 세상을 위해서 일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말이죠, 인생 후반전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살아계시는데 우리가 젊었을 때 유혹도 받고 할 일이 많아서 설사 하나님 일에 소홀히 했다고 하더라도 이제는 인생 후반전에 든 사람은 이제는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내 인생 후반전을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봐서 정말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천국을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지런히 일하는 자들을 축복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의 영광을 위해서 쓰시는 사람들은 남녀노소 학벌 외모 부유 가난하고 뭐 부자고 따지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지런히 일할 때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요 본문은요, 사도 바울도 지금까지 한 일을 잊어버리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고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 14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나는 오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요, 예수를 믿고 안 믿고 그 차이가 뭔지 알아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과거를 생각해요. 과거에 좋았건 슬펐건 간에 과거의 추억에 젖어서 살아요. 이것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적 현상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냐면 뒤에 것 한 일을 벌써 잊어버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말이죠, 우리에게 줄 부름의 상을 바라보고 푯대를 향해서 미래지향적으로 나아간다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과거의 슬프고 아픔 거기에 매여 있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장차 말에 영생 천국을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미래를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부르신 푯대를 향해서 미래를 보고 달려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와 같이 과거 지향적이 아니라 미래 지향적인 소망에 찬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그의 사명으로 삼은 인물이에요. 빌립보서 3장 7절로 9절에 보니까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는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율법에 정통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율법을 열심히 연구하고 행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나름대로 노심초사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말이야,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이야, 얼마나 감사한지 자기가 갖고 있던 모든 학문을 배설물처럼 여겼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된 것이 가장 귀한 지식이고 가장 귀한 구원의 은혜고 말이죠, 가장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정말 가장 귀한 이런 사실을 깨닫고 나서 자기가 지금까지 가졌던 모든 학식이나 모든 걸 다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사람이 나름대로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나름대로 쌓아놓은 게 얼마나 많아요. 공부하죠. 나름대로 은행에서 저축도 하죠. 기술도 하고 얼마나 많이 자기 생존을 위해서 그렇게 쌓아놓은 것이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아무리 많다고 하더라도 예수를 모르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금까지 쌓아놓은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받아들이고 나서 그의 인생이 바뀌어졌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행위로 율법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을 수 없는 한계를 깨닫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거는요, 사도 바울에게는 숨통이에요. 소망이고 희망이에요. 그것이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온 인류가 가야 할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기대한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사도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22장 21절에 보니까 나더러 또 이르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를 위해 사도 바울이 목숨을 바쳐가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문제를 해결받으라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인생에 당하시는 영혼육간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말고 그분께서 주시는 사명을 따라 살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아주 베드로가 우리에게 좋은 모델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 이하에 보니까 베드로가 말이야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새벽에 말이야 피곤한 몸에 물가에 나와서 말이야 그물을 정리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야, 그 배 좀 나 좀 빌려다오. 배를 빌려줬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말이야 베드로의 빈 배를 타고서 말이야 한참 하나님 말씀 은혜 이렇게 전하고 나서 베드로를 불렀어요. 야, 배를 이렇게 빌려줬는데 고맙구나.
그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공짜가 없다고 그랬죠. 이 베드로도 자기 빈배를 예수님께 빌려줬더니 예수님께서 쓰시고 나서 축복을 해주시잖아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는 거예요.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 못 잡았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깊은 곳에 가서 물고기를 던졌더니 그물을 내렸더니 배 두 척에 가득 잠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하고 축복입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한 사람에게는요 물질적인 복도 주세요. 근데 이 사도 베드로는요 우리하고 다른 것이 뭐냐면 그렇게 물고기를 많이 잡았으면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께 배를 빌려줬더니 이렇게 축복해 주셨군요 하죠. 그냥 돌아갈 일인데 베드로는요 우리에게 좋은 모델을 제시를 해요. 배 두 척에 그 고기를 많이 잡은 것을 보고 야, 예수님이 보통 분이 아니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나를 떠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야, 예수님께 베드로를 보고 너 이제는 물고기 잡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내가 만들어주겠다. 그렇게 제자로 불러줬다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베드로는요 자기 빈배를 가득 채운 축복을 받았지만 거기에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제자로서 말이야 들어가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말이죠, 사람을 낚는 어부라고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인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 병 고침받고 귀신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고 문제 해결을 얻고 배부름을 얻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배반하고 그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요 어떤 상황 속에서 썩을 양식을 위해서가 아니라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서, 즉 복음을 위해서 일해야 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우선 흔들리지 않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로 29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는 것이 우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복음 전하는 것과 이웃사랑을 하는 것은 예수님 믿는 사람 모두에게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보니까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믿는 사람들이 복음 전파와 이웃사랑이라는 사명을 갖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쓰시고 축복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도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명을 위해 부지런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꼬부랑 할머니가 쓰임받는 이유는 그의 부지런함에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복음 전파와 이웃사랑이라는 사명이 주어집니다. 여러분요, 복음 전파와 이웃사랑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 마음속에 세상이 주시는 위로와 평강을 더하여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를 위해 부지런할 때 이 땅에서 축복하시고 죽음 이후에도 영생과 상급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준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놀라운 인생을 사시는 모든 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님의 예배하고자 모인 주님의 귀한 백성들 기억하여 주셔서 이 시간 함께한 모든 분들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셔서 영육간의 강건케 도와주시고 저들의 마음속에 세상에 주시는 위로와 평강이 넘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강하게 안수하여 주셔서 오장육부를 비롯해서 마음의 병까지도 외로운 병까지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세상에 주시는 위로와 평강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에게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할지어다. 모든 흑암의 세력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목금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자유케 하시고 영혼 육간에 치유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 하나님의 내주게 등 역사하시며 오늘 우중에도 이렇게 광장예배, 서울역 광장예배로 나오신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개인가정 자녀사업 미래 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할렐루야.